먹으면 하나님처럼들이 밝아지는 걸 결국 하와는 간 이놈, 이놈, 빨간, 이놈, 빨간, 이놈, 없는 그들의 삶은 죄와 절망이 가득했고 죄의 올무에 매인 사람들에게 더 이상 기쁨은 없었습니다. 매일 매일 눈물과 탄식이 가득했죠. 세상에 그 무엇도 그들을 위로할 것은 없었어요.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고. 눈물로 부르지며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. 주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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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은 이런 강간들을 불쌍히 여기 섰습니다. 사랑하는 이여! 내가 너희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친히 예, 하나뿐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기로 하셨답니다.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, 모잘것 없는 우리에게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신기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야기